박정희 대통령과 전두환 대통령의 차이에 대해서 묻고 싶습니다. 박정희 대통령도 공과 과가 있었습니다. 민주주의를 억압하고 이런 건 과고요. 가난에서부터 수천 년 가난과 보릿고개로부터 우리나라를 해방시킨 거는 공이죠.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공과 과가 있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는 그렇게 평가조차 하지 않습니다. 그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?
말씀을 해보시죠.
그 차이는 박정희 대통령은 5.16 쿠데타를 해서 잘못된 방법으로 정권을 탈취를 했지만 박정희 대통령은 5.18과 같이 민간인들한테 살인을 하지는 않았습니다. 전두환 대통령의 죄 중에 내란죄와 내란 목적 살인죄가 둘 다 유죄를 받은 거 아시죠?
그렇습니다.
그 형법 87조와 88조입니다. 내란죄와 내란 목적 살인죄 이거를 둘 다 유죄를 받았다는 거는 이거는 우리 정권 중에 가장 헌법적인 정통성이 없는 정권이고 대한민국 그 헌법 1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라는 거를 그거를 부정한 정권이 전두환 정권이기 때문에 그 정권이 설사 나중에 무슨 삼재호황이나 이런 덕분에 경제를 잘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평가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. 그 점에 대해서 저는 TK 출신이고 제가 전두환 대통령 이 TK 출신입니다만은 저는 그 점에 대해서 제가.